자, 이번 문제는 우리가 fx를 주고 나서 gx에 대한 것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기역부터 보게 되면 g'x는 이것을 미분하는 거니까 xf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g'0은 대입하게 되면 우리가 바로 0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제 기역은 현재 맞죠? 자, 이제 니은을 보겠습니다. 자, g의 알파가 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 우리가 g의 0도 현재 우리가 여기서 0을 넣으면 0이 나오겠죠. g의 0도 0이고 g의 알파도 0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롤의 정리라고 있죠. 롤의 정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됐으면 g의 0도 0이고 g 알파도 0이 이렇게 되게 되면 0도 알파도 0이 되게 되면 0에서 알파 사이에 있는 어떤 값 c라고 하는 것이 값이 있다고 되면 이 g의 c가 0이 되는 이 c가 적어도 하나 무조건 존재하겠습니다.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것이 바로 롤의 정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g의 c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g prime c가 되는 것이죠. G prime c가 되는 거니까 g prime c라고 하는 것은 기역에 의해서 cfc가 0이 되는 것이고 c는 0이 아니기 때문에 0과 알파 사이 값이 0이 안 되죠. 그래서 f의 c가 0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디귿을 보겠습니다. 디귿은 이제 f 베타가 0이 되고 또 g의 베타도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니은에 의해서 f0도 0이고 g의 0도 0이고 g의 베타도 또 0이 되는 거니까 0과 베타 사이에서 또 c가 있으면 이 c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g의 prime c가 0이 되고 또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fc도 0이 되는 이 c가 무조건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가 fx를 보게 되면 fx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xfx를 그리겠습니다. xfx는 3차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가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0이 있고 또 이렇게 베타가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f 베타, g의 베타도 0이라고 하는 것은 g의 베타라고 하는 것은 이것의 면적이죠. 면적이 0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식이 되겠네요. 이 면적과 이 면적이 같아야지 우리가 같게 되면 0부터 베타까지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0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면적을 우리가 a라고 치게 되면 이쪽 면적 똑같이 a가 된다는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베타부터 x까지의 면적, integral 베타부터 x까지의 tft dt라고 하는 것은 0부터 베타가 어차피 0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0부터 x까지의 tft dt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체가 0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0보다 다 크겠죠. 디귿도 맞겠습니다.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